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파티 힐링과 힐링을 빠르게 수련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매장에서 힐링 완드를 하나 구매합니다. 힐링 완드를 착용하고 힐링을 한번 써주시면 파티 힐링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경매장에서 하나 더 사셔야 됩니다. 봉제 인형을 구매합니다. 봉제 인형 중에 가장 싼 걸 구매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 백팔십오만 원짜리를 사겠습니다. 그리고 타라로 이동해주세요. 로드 미션 중에 벨바스트 테러 인질 구출이 있죠. 이 미션을 받아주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로드 미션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로드 미션 통행증이 필요합니다. 한 장 구매를 해주세요. 영상 넘겨주시고 이쪽으로 가시면 방호벽이 있습니다. 방호벽이 있죠. 아까 구매했던 봉제 인형을 착용하시고 공격을 하시면 이렇게 우리 인형들이 나오게 됩니다. 이 방어벽은 데미지를 반사하기 때문에 우리 봉제 인형들이 지금 다치고 있어요. 어느 정도 공격을 한 후에 힐링 완드를 착용하고 힐링과 파티 힐링을 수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바로 해볼게요. 자, 파티 힐링을 사용하시고 바로 이렇게 승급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파티 힐링이 아주 빠르게 수련이 되죠. 힐링도 있습니다. 힐링도 이렇게 수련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빠르게 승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